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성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포츠 서울배 대상 경주가 펼쳐지는 특성급 경주입니다. 11, 12 경주도 상금이 상당히 많죠. 14 경주도 상금이 상당히 많습니다. 일반 에이스도 우승 상금이 760만 원이나 될 정도로 대상 경주이다 보니까 후하게 지금 상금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높은 상금이 어떻게 보면은 편성과 무관하게 선수들의 기량과 무관하게 사실 이변의 빌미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이변의 어떤 단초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점을 항상 염두하시면서 대상 경주에서는 경주가 과열될 수 있다는 점, 뭐 강자들이 높은 상금을 벌기 위해서 더욱더 적극성을 발휘해서 저배당을 형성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복병 선수들이 높은 상금을 사실 쉽게 얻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높은 상금을 수득하기 위해서 총력전에 나서다 보면 대박이 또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이 점이 변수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관심 경주 11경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배당 가능한 경주 12경주 살펴보겠습니다. 이변 가능한 경주죠. 각축 경주입니다. 3번 윤민우, 2번 김동관, 6번 박일호, 여기 1번 유재민 선수까지 선두 접전에 가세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는데 2번, 3번, 6번의 3파전입니다. 이변 가능성, 중배당 가능성 2번 경주 살펴보겠습니다. 나기자님, 이번 경주의 배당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번 경주는 중배당 가능성 타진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1번 류재민 선수를 보고 싶습니다.
네.
1번 류재민 선수, 동생인 류재열 선수와 동계훈련 착실히 진행해 왔습니다.
네. 그렇죠.
금주도 몽상대 상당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데 1번 류재민 선수를 노려보는 이유 6번 박일호 선수까지 함께 출전하고 있죠. 두 선수 경북권 선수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나란히 자리를 잡고 연합승부에 나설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1번 류재현 선수가 타점을 잡고 주도력 발휘 나가고 후미권에서 치고 나올 3번 윤민우라든지 2번 김동관 선수를 6번 박일호 선수가 견제해 나가는 작전이 가능할 것 같은데 6번 박일호 선수도 힘을 써야 합니다.
네네.
후미권 견제해 나가면서 힘을 써야 하기 때문에 1번 류재민 선수가 그대로 버텨내면서 배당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예, 류재민 선수가 6번 박일호 선수의 도움을 받으면서 이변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13경주 결승 경주네요. 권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좀 분석을 해주시죠.
예, 박용범이 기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금일만큼은 정종진이 절대적으로 좀 유리한 입장에서 경기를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네.
박용범의 연대 세력이 딱히 없어요. 반면에 정종진의 연대 세력은 상당히 많습니다. 박용범의 작전, 그랑프리 드러났습니다.
네네.
그랑프리 때처럼 정종진만 쫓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정종진은 박용범 떨궈낸 다음에 상당히 유리한 입장에서 경기를 펼쳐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오히려 정종진의 뒷자리가 편안한 자리가 아니에요.
그렇죠.
치열하게 몸싸움 펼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은 흐름으로 될 그 경주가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일단 동갑내기 두 선수 친구예요.
네네.
실력과 기량에서 앞서 나가 있기 때문에 두 선수의 전략적인 연합은 기본인데 박용범보다는 정종진이 유리한 편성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1번과 5번이 맞대결 펼쳐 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얼마든지 틀어질 수 있습니다.
네네.
저배당이 아니라 배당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렇죠. 네네.
3복승까지도 과감하게 한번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설기자님이나 저나 13경주 좀 좋은 차건 현장에서 분석해서 알려드리겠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
광명 특성급 14경주입니다. 전용규가 전일 넘어서지 못하면서 결국 결승 진출이 좌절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최근 페이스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전용규가 아무래도 좀 인정받는 경주적 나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네.
전용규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1번 이수원을 좀 가장 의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최근 페이스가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전용규와 이수원 전략적인 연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만 이수원도 전용규만 따돌리면 본인이 2착이 아니라 머리까지 칠 수 있는 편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연대 세력들과 적극적인 연합 펼쳐나간다면 쉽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선행 나설 선수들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렵게 흘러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기본적인 전략은 아무래도 3번과 2번의 연합인데 맞대결 가능하기 때문에 배당 가능성이 있어요. 설기자님이나 저나 14경주, 항상 터지는 경주가 14경주이기 때문에 배당 한번 맞춰보겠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배당이 14경주에서 나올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신중하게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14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간략하게 살펴봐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광명 특성급 11경주를 이번 경주 관심 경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7번 강진남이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주는 보너스 게임인데요. 1호 경주의 대타 출전은 보너스 게임입니다. 근데 보너스를 어떻게 받느냐가 상당히 중요하죠. 솔직히 7번 강진남 선수는 정말 행운이 대단한 선수입니다. 왜냐면은 오늘 경주는 시드 배정을 받은 데다가 이거 편성 자체도 강진남 머리치는 편성이거든요. 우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편성인데 우승 상금이 760만 원이에요. 아무리 보너스 게임 일반 레이스 특성급이 사실 한 200만 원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200만 원 조금 넘는데 그 정도의 상금이 뭐 일반 그 일요일 날 대신 대타 출전해도 그 정도 상금을 받으면 선수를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대상 경주인데다가 대타 출전하다 보니까 보너스 게임 아예 그 본인의 1년 동안에 출전 회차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우승만 하면은 그냥 앉은 자리에서 760만 원, 상금 뭐 출전 수당까지 합치면은 거의 800만 원 돈이 그냥 앉아서 들어옵니다. 이거 800만 원 돈은요, 일반 레이스 결승 경주에서 머리 쳐야지 사실 그 강진남 선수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진남 선수 행운의 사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신중하게 게임하겠죠. 총력전은 나설 것 같습니다. 7번 강진남을 중심으로 해서 도전 상대 3번 차봉수, 그리고 5번 이강토, 2번 엄정일, 이렇게 3명의 선수가 있겠는데 과연 어느 쪽에 집중하느냐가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먼저 주력 선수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추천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연이틀 푹 쉬다 나온 강진남 아마 힘이 넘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네네.
본인이 직접 경제 주도권 잡아나가도 충분히 버텨낼 수 있기 때문에 강진남 입장에서는 창원에서 함께 훈련하고 있는 선배입니다. 3번 차봉수 적극 챙겨나갈 가능성 상당히 높아요.
네.
바로 훈련하는 자리가 바로 10m도 안 떨어진 선수들입니다. 더군다나 창원기공 모임까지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발주대 위치까지도 좋은 차봉수 달고 때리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편성이라는 점에서 7번과 3번 동반 입상 주력 가져가봐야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아무래도 뭐 7번 강진남 선수 입장에서는 차봉수를 달고 가는 게 심리적으로 좀 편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도 가져볼 수가 있겠고, 이 정도 편성은 뭐 저치기 승부 충분히 가능한 편성이죠.
네.
7번하고 3번 창원권 선수의 완승을 먼저 봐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5번 이강토의 최근 동계훈련량이 만만치가 않아요. 나 기자님, 5번 이강토와 7번 강진남의 전략적인 전법상의 협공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일단 7번 강진남 선수가 최근 구사전법을 보면 마크 추입 승부가 매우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일도 5번 이강토 선수의 선행을 어느 정도 활용하는 작전에 나설 것 같은데 5번 이강토 선수의 타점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네.
1월 29일 창원 경주에 출전했었는데 당시에는 저치기 승부에 나섰습니다. 저치기 승부에 나섰는데 11초 20을 기록했다는 점에서 금일 같은 경우도 정하늘 선수라든지 6번 각현명 선수를 활용해서 반바퀴 정도에서만 타점 잡아 나간다면은 7번 강진남 선수도 크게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 충분할 것 같습니다.
대단하죠. 네.
몸 상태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5번 이강토 선수 짧게 젖힌다면은 7번과 5번으로 마무리될 수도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도 얼마 전에 그 이수원 선수가 단독 전화 인터뷰를 가졌었는데 당시에 이강토라든가 이정우 이런 선수들, 류재열 같은 선수들 요즘 동계훈련량이 엄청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수원 선수가 하는 얘기가 이강토 선수가 승부욕이 정말 대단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계훈련도 아주 열심히 소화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5번 이강토 아마 올해 2016년도에서 파란을 일으킬 요주의 선수로 급부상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눈여겨봐야 됩니다. 5번 이강토 제가 분명 말씀드렸어요. 조만간 몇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위치에 있을 수 있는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강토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7번과 5번의 동반 입상 차선책으로 노려볼 필요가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7번 강진남의 선전을 기대해보면서 7번, 3번 창원권의 완승을 먼저 보겠고요. 7번, 5번은 차선책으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특성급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 대상 경주가 펼쳐지는 특성급 경주 신중하게 접근을 해주시고 선발과 우수에서도 각축 경주를 중심으로 해서 배당 가능성은 충분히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염두하시면서 배팅을 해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6640 현장 속보, 6543 현장 속보, KR레이싱 경륜 어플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요경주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